오늘 출애굽기 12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굉장히 의미 있는 날입니다. 의미 있는 장입니다. 의미 있는 말씀입니다. 430년의 애굽 삶을 다 정리하고 뒤로하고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바라며 사실 아무것도 없이, 물론 그들에게는 양과 소와 가축과 또 애굽 사람들로부터 받은 은금 패물이 있다고는 하지만 이제 광야로 그 발을 내딛는 첫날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것이죠. 바로 이 시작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게 무엇이냐면 언약의 피인 것입니다. 그 어린 양의 피를 너희들의 집에 그 인방에 좌우 문설주에 바르라. 그것이 너희들을 살릴 것이고 그렇게 산 너희들이 새로운 시작을 할 것이다. 그리고 이것을 너희 자손 대대에 지켜 행하게 하라. 영원한 규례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유월절 이후에 이 하나님의 말씀을 영원히 계속해서 지킨다면, 그리고 그 의미대로 지켰다면, 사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메시아로 오셨을 때에 그를 다 알아보았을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방식대로 뜻대로 왜곡시키지 않고 변질시키지 않고 그대로 준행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지켜가는 과정 가운데에 오늘도 누룩이 나오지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그들의 교훈을 주의하라. 그들의 가식과 외식을 주의하라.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늘 율법을 가까이 하는 자들이었습니다. 모세 오경을 비롯한 그 구약의 선지자들의 글을 늘 가까이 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외우기도 하였고 암송하기도 하였고 강론하기도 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앞장서서 말씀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우리 주님을 통하여 주시는 그 말씀 그대로를 늘 간직하고 지내야 하는데 그들의 누룩을 첨가합니다. 그들의 교훈을 첨가합니다. 그들의 경험을 첨가합니다. 결과적으로는 어린 양의 피, 이 유월절에서부터 시작된 그 어린 양의 피에 그 아름다운 신비를 그들이 깨닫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이게 하는 것이죠. 세례 요한이 선포하지 않습니까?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로다. 만약에 이 출애굽기 12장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후손들에게 그 후손들에게 계속해서 전해줬더라면 그리고 자기들의 생각이나 자기들의 경험이나 자기들의 느낌을 추가하고 변형하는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너무 담백하고 때로는 너무 무미건조하지만 이 있는 말씀 그대로를 전했더라면 그들이 세례 요한의 선포를 듣는 순간, 아, 저분이 어린 양의 피라고, 세상 모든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의 피라고, 출애굽 당시에는 우리 조상들이 그 가족 수대로 어린 양을 잡았는데 저분 한 분만으로 이 모든 세상의 그 죄를 다 지고 가신다고? 아마 모든 유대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분을 메시아로 맞아들였겠죠. 근데 왜 많은 유대인들이 그를 메시아로 받아들이지 못하는가? 그것은 하나님의 규례를, 그 율법을 지켜 행함에 있어서 누룩이 들어간 것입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자들에게 이것을 경고하시는 것이죠. 제 목양실에 들어와 보신 분은 그 큰 족자 하나를 보셨을 것입니다. 거기에 뭐라고 써있냐면 성언 운반 일념 이렇게 써있죠. 제가 한자를 잘 알아서 그걸 읽은 건 아니고요. 제가 신대원 다닐 때에 저희 예배학 교수님께서 저희들에게 늘, 늘 그걸 강조하셨어요. 그리고 예배학 개론 수업이 끝나면 한 명 한 명 그 신대원생들을 불러서 십자가 목걸이를 걸어주십니다. 그 작은 십자가 목걸이 가운데 뭐라고 써있냐면 거기에 성언, 운반, 일념이라고 써있습니다. 여러분, 성언은 무엇입니까? 거룩한 말씀. 여러분, 거룩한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죠. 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하라고요? 목회자가 될 여러분, 운반하십시오. 요즘 홈쇼핑 많이 하시죠? 택배 많이 하시죠? 택배 기사가 뭐 합니까? 회사가 만든 그 물품을요, 그것을 주문한 고객에게 어떻게 합니까? 그대로 운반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포장을 뜯어보고 이거는 이렇고 저거는 저러니까 그 택배 운전기사 마음대로 바꾸고 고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는 것이죠. 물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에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마음이 고스란히 가는 것 100% 가능할까요? 인간의 힘으로는 가능하지 않죠. 말씀을 읽는 것 외에도 제가 풀어서 뭔가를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마음이, 하나님의 생각이 그대로 그 말씀을 받고자 하는 성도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늘 깨어 기도하셔야 합니다. 그렇게 십자가를 걸어주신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대대로 대대로 천대에 이르기까지 이 율법을, 이 규례를 그대로 지킬지니라. 너희들이 무교병을 먹어야 되는데 유교병을 먹는다? 그럼 이스라엘 회중에서 끊어질 것이다. 아유, 그 무교병, 유교병 그 반죽 그 차이 가지고 하나님 왜 이렇게 진노하시는가? 왜 이렇게 하나님 째째하신가? 그 누룩이 뭐라고 그럴 수도 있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하나님의 그 뜻, 깊은 뜻 가운데 보시면 바로 있는 그대로 무언가를 가미하지 말고 화려하지 않고 내 입맛에 짝 달라붙지 않는 것 같지만 이게 처음에는 무슨 맛인가 무슨 맛인가 하지만 그것을 대대로 대대로 전할 때에 깊은 맛을 느낄 수 있는 것이죠. 그때 비로소 하나님의 말씀이 꿀송이처럼 단 것을 우리는 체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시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또 하나 요구하시는 게 있습니다. 우리 마음의 중심에, 우리 심령의 결단과 더불어서 우리 외형의 삶의 새로 시작함을 강조하셨습니다. 그게 오늘 2절이죠. 1절, 2절입니다. 특별히 2절에서 새로운 날, 지금과는 다른 그 새로운 날을 너희들이 앞으로 살아갈 것이다. 지금 이 유월절이 시작되는 이 달이 너희들에게는, 이스라엘 민족들에게는 첫 번째 달이다. 옛날 고대 사람들에게는요, 이 원력이, 달력이 중요하지요. 왜냐하면 이 달력을 가지고 농사를 지을 수 있지 않습니까? 아, 이때는 씨 뿌리는 때, 이때는 뭐 물을 더 대주는 때, 양분을 더 대주는 때, 추수할 때. 우리나라 달력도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지금까지 살아왔던 그 방식에, 그 시간의 틀에 너희들이 얽매이지 말아라. 그리고 너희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선민의 그 새로운 시간을 살아가라. 새로운 삶의 양식을 구현해 나가라. 우리 주변에 많은 사람들은요, 일주일을 어떻게 세냐면요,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이렇게 셉니다. 근데 저희들은 어떻게 셉니까? 주일, 월, 화, 수, 목, 금, 토 이렇게 세죠. 어떤 사람들은 아니, 창세기에서 하나님이 첫째 날에 지으시고 둘째 날에 지으시고 마지막 일곱째 날에 안식하셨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하지만 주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이후에 우리 삶에 대변혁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우리 모든 것의 시작이요 중심을 어디에 두는 것입니까? 주일에 두는 것이죠. 하나님께 예배함으로 그 말씀을 받고 남은 6일을 살아갈 수 있는 새 힘을 얻는 그 시간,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그 시간, 너희 대대에 이 규례를 지킬지니라. 왜 주일 성수해야 합니까? 그 6일 동안 세상에서 살아갈 때에 세상의 영향을 우리가 안 받을 수 없는 것이죠. 그들의 사고, 그들의 세계관, 그들의 습관에 우리는 너무나 무방비하게 노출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금 주일날 와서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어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군대로 살아가기에 준비되어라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렇게 살아갈 때에 우리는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두 가지를 말씀하시는 것이죠. 먼저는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있는 그대로, 때로는 이해가 되지 않을지라도 그것을 내가 이해해 보려고 자꾸 풀어내거나 다른 것을 가미하는 것이 아니라 이해가 되는 것은 감사합니다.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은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언젠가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그 말씀이 풀어질 것입니다. 깨달아질 것입니다. 마음 가운데 와 닿을 것입니다. 있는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믿는 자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세상의 시간에 얽매이지 말고 하나님의 시간에 우리를 맞춰가야 하는 것이죠. 이 새벽 하나님의 시간에 맞추기 위해서 우리 광주동산교회 튜닝 아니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의 시간에 튜닝하시기 위해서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에게 주신 그 말씀 그대로 한번 살아보십시오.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이루시고 여러분들을 그 핍박과 환난과 곤고 가운데서 건지실 것이며, 여러분의 그 삶을 통해 또 믿음이 연약한 자들에게는 큰 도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지금 같이 눈을 좀 감으시고요.